이번 시간에는 생식세포 분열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자. 생식세포 분열이라 하면 생식기관에서 정자, 난자와 같은 생식세포를 형성할 때 하는 세포 분열을 생식세포 분열이라고 한다. 이 생식세포 분열의 경우는 염색체 수가 반감하기 때문에 다른 말로 감수 분열이라고도 한다. 염색체 수가 반감하게 되는 이유는 연속 2회 분열을 하는데 DNA 복제는 한 번만 하기 때문에 염색체 수가 반감하게 되고, 연속 2회 분열을 하다 보니 딸세포는 4개가 만들어지게 된다. 그리고 이 생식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장소를 알아보면 동물의 경우는 정수에서 정자 만들 때, 난소에서 난자 만들 때 생식세포 분열을 하게 되고, 식물의 경우는 꽃밥에서 꽃가루를 만들 때, 미씨에서 난세포를 만들 때에 생식세포 분열을 하게 된다. 생식세포 분열이 일어나게 되면 염색체 수가 반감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생식세포 분열은 연속 2회 분열이라서 감수 1분열과 감수 2분열로 나누어지는데, 먼저 감수 1분열에 대해서 알아본다면 감수 1분열의 가장 큰 특징이 염색체 수가 2n에서 n으로 반감하게 된다. 그리고 분열에 의해 DNA 량 역시 반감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감수 1분열 전기의 특징에 대해 알아본다면 감수 1분열 전기에는 핵막이 사라지고 상동염색체가 결합을 하게 되는데, 상동염색체가 결합한 것을 이가염색체라고 한다. 이 이가염색체는 체세포 분열에서는 나타나지 않고 감수 분열에서만 나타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감수 1분열 중기로 넘어가 본다면 중기에는 이가염색체가 세포 중앙에 배열이 되고, 후기가 되면 이가염색체가 분리되어 세포의 양끝으로 이동하게 된다. 그리고 말기가 되면 다시 핵막이 나타나고 세포질이 분리되어 두 개의 딸세포가 형성된다. 그리고 이어서 DNA 복제 없이 바로 감수 2분열에 들어가게 된다. 이어서 감수 2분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감수 1분열이 끝나고 나면 DNA 복제 없이 바로 감수 2분열에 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감수 1분열과 감수 2분열 사이에는 간기가 없이 바로 진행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리고 감수 2분열에서는 핵상을 N 상태로 그대로 유지하게 됨으로써 염색체 수는 변화가 없지만 DNA 양은 세포 분열에 의해서 반감된다는 사실을 구분해야 한다.
그리고 감수 2분열 후기에는 염색 분체의 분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감수 1분열에서는 이가 염색체, 즉 상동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났고 감수 2분열에서는 염색 분체의 분리가 일어난다. 이렇게 연속 2회 분열을 하게 되면 감수 2분열 말기에는 4개의 생식세포가 형성된다. 이어서 감수 분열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자. 감수 분열은 연속 2회 분열로서 딸세포가 4개 형성된다고 했다. 이렇게 만들어진 딸세포는 생식세포가 되고 이 생식세포는 모세포에 비해 염색체 수와 DNA 양이 반감하게 된다. 염색체 수와 DNA 양이 반감된 생식세포를 부모로부터 각각 한 개씩 받아 결합되어 생긴 자손의 염색체 수는 부모와 동일하게 된다. 그래서 콩 심은 데 콩이 나게 되고 팥 심은 데 팥이 날 수 있게 된다. 이 과정에 의해서 세대를 거듭해도 염색체 수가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다. 그리고 감수 분열을 통해 만든 생식세포의 유전자 조성이 다양해질 수 있으므로 유전적 다양성이 증가하게 되고 그러면 생물은 환경 적응에 유리하게 된다. 생식세포를 만들 때 일어나는 감수 분열의 경우 염색체 수가 반감함으로써 자손의 염색체 수가 부모와 동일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이어서 체세포 분열과 생식세포 분열을 표를 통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 먼저 체세포 분열부터 정리를 해본다면 체세포 분열은 분열 횟수가 1회라서 딸세포는 2개가 만들어졌었고 이가 염색체를 형성하지 않았으며 염색체 수는 변화가 없었다. 그리고 체세포 분열은 분열 결과 몸이 생장을 하거나 아니면 세포가 재생될 수 있었고 또는 단세포 생물의 경우는 번식이 될 수도 있었다. 거기에 반해 생식세포 분열의 경우는 분열 횟수가 연속 2회 분열로 딸세포가 4개가 만들어진다고 했다. 그리고 감수 1분열 전기에 이가 염색체가 형성된다고 했고 염색체 수는 2n에서 n으로 반감되게 되며 생식세포 분열 결과는 정자, 난자와 같은 생식세포가 만들어진다.
그리고 문제를 한 개 풀어본다면 사람의 각 부분 세포의 염색체 수를 적으라고 했는데 사람 몸을 구성하고 있는 체세포의 경우는 피부이든 백혈구이든 그리고 신경세포이든 어디든 염색체 수는 2N으로서 46개이다. 이때 주의할 사항은 정자와 난자의 경우는 감수 분열을 통해서 염색체 수가 반감되었기 때문에 23개이고, 정소는 정자가 아니라 정자를 만드는 몸의 일부이므로 정소를 구성하고 있는 세포의 염색체 수는 46개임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정자와 난자가 결합한 수정란 역시 염색체 수가 46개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1번에서 6번 중 생식세포인 난자만 염색체 수가 23개이고 나머지는 몸을 구성하는 체세포로서 염색체 수가 46개임을 기억해야 한다. 그림을 통해 체세포 분열과 감수 분열을 한 번 더 설명을 해본다면 A의 경우는 딸세포가 2개 만들어진 걸로 보아서 체세포 분열임을 알아야 하고, B의 경우는 연속 2회 분열이 일어나고 있고 딸세포가 4개 만들어진 것으로 보아 B가 생식세포 분열, 일명 감수 분열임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염색체 수를 세어보면 체세포 분열의 경우는 모두 염색체 수가 2개로서 염색체 수의 변화가 없는 반면 감수 분열의 경우는 2개였던 염색체가 감수 1분열에 각각 나누어져 들어감으로써 염색체 수가 반감하게 되고, 그래서 생식세포 분열 결과 생긴 4개의 딸세포는 모두 모세포의 절반인 염색체 수를 갖게 되고, 그래서 1개의 염색체를 갖고 있음을 볼 수 있다. 그리고 감수 분열에서는 상동염색체가 접합한 이가 염색체가 형성되는 걸 그림으로 볼 수 있고, 그리고 체세포 분열에서는 염색 분체 분리가 일어나게 되고, 감수 분열의 경우는 1분열에서는 상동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나고 2분열에서는 염색 분체 분리가 일어난다는 사실까지 정확하게 기억해 주기 바란다. 그래서 감수 1분열에서 염색체 수가 반으로 줄어들게 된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 주기 바란다. 이번에는 세포 분열 중 일부의 모습이 주어질 때 분열의 종류와 단계를 찾아보도록 하자. 먼저 염색체 수를 세어본다면 보이는 대로 A, B, C, D 해서 4개라고 대답하면 안 된다.
이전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A와 B는 염색 분체로 붙어서 하나의 염색체를 구성하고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염색체는 두 개이고 염색 분체가 분리되어 양 끝으로 이동하고 있는 후기의 모습이다. 염색체가 두 개란 사실을 기억하고 핵상을 적어보면 A의 상동염색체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2N은 2라고 적으면 안 되고 N은 2라고 적어야 한다. 그리고 분열 결과 생성되는 딸세포의 염색체 수 역시 각각 N은 2임을 확인하고, 그래서 주어진 그림은 감수 2분열 후기임을 알아야 한다. 전체 과정을 그림으로 보고 염색체 수 변화를 한 번 더 적어보도록 하자. 처음에는 염색체가 4개가 있고 상동염색체가 짝을 이루고 있으므로 핵상은 2N은 4 상태였다. 그러나 감수 1분열 후기에 상동염색체가 분리됨으로써 염색체 수가 반감하여 N은 2 상태의 딸세포가 만들어지게 되고, 그리고 감수 2분열 후기에는 염색 분체 분리로서 핵상의 변화가 없어 딸세포의 핵상은 N은 2 상태를 유지하게 됨을 알아야 한다. 특히 염색체가 분리되어 양 끝으로 이동하는 후기의 염색체 수를 셀 때 헷갈려하는 학생들이 많다. 후기의 모습이 주어지면 염색체가 분리되기 전 중기의 모습을 생각하고 핵상을 적어주면 좋을 것 같다. 중기의 모습을 보면 염색체는 4개이고 상동염색체가 존재하므로 2N은 4가 되고, 그리고 감수 2분열 후기 역시 후기의 모습보다는 분체가 분리되기 전에 감수 2분열 중기의 모습을 연상을 하고 핵상을 적어보면 N은 2가 됨을 쉽게 알 수 있다. 그래서 감수 1분열에서는 2N은 4였던 모세포가 감수 1분열에서 상동염색체가 분리됨으로써 염색체 수가 반감하여 N은 2인 딸세포가 만들어지는 반면 감수 2분열에서는 염색체 수의 변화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자. 이 단원에서 염색체는 중요한 만큼 한 번 더 핵상을 따져보도록 하자. 먼저 염색체 수를 세어본다면 A는 3개의 염색체가 있고 B는 6개이며 C는 3개고 D는 6개임을 알아야 하고, 그리고 핵상을 따져본다면 A는 상동염색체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N은 3이 되고 B는 상동염색체가 존재하므로 2N은 6이 되고 C의 경우는 N은 3이고 D의 경우는 2N은 6이란 사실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B가 체세포 분열을 할 경우에는 DNA를 복제해서 D 상태가 된 다음 분열을 통해 B 상태의 딸세포를 두 개 만들게 되고, 거기에 반해 B가 감수 분열을 하게 되면 DNA를 복제해 D 상태가 된 다음 상동염색체가 분리되는 감수 1분열을 통해 C가 되고, 그리고 감수 2분열 결과 A와 같은 상태의 염색체를 가지는 딸세포가 만들어지게 된다는 사실까지 잘 기억을 하고, 여기까지 해서 생식세포 분열에 대한 강의를 마무리하기로 하자.